안녕하세요. 귀농사월입니다. 제가 지난 월요일, 그러니까 6월 2일에 경찰 조사를 받고 왔습니다. 길마기장이 저를 허위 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했고요. 그게 4월 달이었는데 제 사정으로 조사가 좀 늦어졌습니다. 근데 이제 동석했던 그 변호사분이 이제 무슨 말씀이 있으셨어요. 그리고 또 이 관련해서 저한테 메일로 조언을 하는 독자님도 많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독자님들과 이 문제를 좀 의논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짧은 영상이나 글을 하나 더 올릴 건데 꼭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늘 얘기는 두 개인데 학우압리 사건. 이거는 벌써 끝난 얘기인데 결정적인 반전이 나왔습니다. 이제 충주시청의 정체성이 정말 이거 하나로 다 설명이 될 것 같아요. 이 사건은 이제 공무원들이 5년에 걸쳐서 휴경지를 자경으로, 그러니까 이제 밭의 주인이 농사를 안 짓는데도 농사를 짓고 있다. 심지어 콩을 심었다고 작물까지 허위로 기재해줬습니다. 이것뿐이면 저도 모르고 넘어갈 일인데 이 휴경지 하나에 어이없을 만큼 많은 특혜를 몰아줬기 때문에 이제 사실이 드러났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얘기는 제가 공무원들의 비리를 캐는 데 대해서 충주시가 보복을 작정했나 의심되는 정황이 있어서 이제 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학우압리 사건. 이거는 진짜 끝났나 싶으면 또 뭔가 비리가 계속 터지고 있어요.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다시 거론하면서 화를 냈는데요. 충주시청도 이제 비리 사실은 인정했어요. 근데 당사자들한테 아무런 페널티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제가 그걸 따졌었습니다. 그래서 허위 보고한 공무원을 징계는커녕 조사조차도 하지 않았다는 정황까지 있어요. 이제 법대로 했으면 이 학우압리 토지는 땅값보다 더 많은 벌금을 이미 냈어야 하고요. 땅도 벌써 뺏겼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페널티는커녕 특혜로 받은 이익을 그대로 이제 보전해주겠다는 충주시청의 입장이고요. 그래서 이제 허가 민원과 담당자한테 따졌던 건데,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이 페널티를 주지 않은 게 아니었어요. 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공무원들이 조직적으로 특혜성 비리를 저질렀는데 왜 아무도 불이익이 없냐? 충주시청 감사실에서 이 사건에 고의성이 없다는 판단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비리가 아닌 단순 누락이면 토지주한테 페널티를 못 물리는 거죠. 저는 이제 그거를 몰라서 왜 페널티 안 주냐고 따졌던 거고. 그리고 이제 해당 공무원들한테도 주의 조치 말고 뭘 더 하겠어요. 그냥 단순 실수일 뿐이라고 하는데, 제가 음성 녹취는 1분을 안 넘기려고 해요. 근데 이건 이제 5분이나 되는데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반으로 잘라도 이게 좀 길어요. 왜냐하면 대화의 흐름을 들어보셔야 이제 제가 뭘 힘들어하는지, 또 힘들다고 징징대면서 저는 왜 일을 끝내고 돌아서지 못하고 있는지 이해하실 것 같아요.
그거 말고요. 하구아미니에서 그 휴경지를 자경지로 계속해서 허위 보고를 한 거예요. 뭐 감자 고구마 심은 걸로.
휴경지를 자경지로 허위 보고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저번에도 답변 드렸었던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주의촉구,
답변을 받았는데 그 페널티가 그냥 주의 조치, 뭐 주의 조치뿐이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네, 주의촉구 저희는 그렇게 이제 판단을 해가지고 주의촉구로 갔어요. 그건 수사의뢰 대상이나 고발 대상은 아니라고 판단을 해서 그렇게 이제 저희는 처리를 한 거.
그러면은 그러니까 여기 그 징계 기준이 그 5년 동안 그러면 그 공문서를 허위 보고해도 그냥 징계 조치를 원래 끝나는 게 원래 기준인가요?
공문서를 허위 보고라고는 저희는 판단을 하지 않았고요.
네.
저번에 답변 드렸듯이 그 부분에 대해서
아니, 허위 보고가 아니라고는 안 하셨는데 허위 보고가 명확하잖아요.
아니 허위 보고가 아니라고 하진 않았고요.
휴경지에다
네.
감자 고구마를 심었다고 보고를 했는데 그게 허위 보고가 아니면 뭔가요?
허위 보고가 아니라고는 말씀 안 드렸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보고 처리가 잘못되었던 부분은 확인이 됐고, 왜냐면
네. 그래서 뭐 실수도 있고 누락이 있을 수도 있는 건 이해가 가는데 휴경지 하나에다가 5년에 걸쳐서 공무원들이
네. 근데 선생님 저희한테 지금 이제 저희가 한 거에 대해서 이제 선생님께서는 이거는 이해가 안 된다 해가지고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징계 수준이야. 그럼 뭐 소송하라고요? <laughs>
네, 근데 그쵸, 저희는 지금 일단 이렇게 판단을 했어요.
아니요. 그러니까 여쭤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업무상 위반 그렇고
알겠어요. 그럼 일단 그 허위 보고라는 사실 자체를 인정 안 하신 건가요? 아니면 허위 보고를 인정을 하신 건가요?
보고 자체가 잘못됐다고 선생님한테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잘못됐다는 건 아는데 실수나 누락일 수도 있고 고의적인 허위 보고일 수도 있는 거죠.
네, 네.
근데
고의라고는 안 했어요. 고의성이 있다고는 저희는 판단을 안 했어요.
아, 고의성이 없다고 판단을 하신 거예요?
고의, 네, 네네.
그래서 주의 조치로 가셨다고요?
네, 그렇게 됐어요.
그러면은 휴경지 하나에 그 공무원이 5년 동안 4명이 계속해서 똑같은 실수를 했다는 건가요?
그러니까 지금 저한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계속 말씀하셔도 제가 이제 말씀드릴 부분은 일단은 저희가 이제 조사한 결과로는 이제 고의성이나 이런 부분은 없었다고 판단을 했고, 그 부분에서 이제 잘못된 부분이 드러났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주의촉구 처분을 하겠다고 이제 한 거였었고요. 결론은 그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럼 고의성이 없다는 기준은 뭔가요? 어떻게 해서 고의성이 없다는 결론이 나온 건데요?
고의성이 있다고 하려고 하면 그 두 사람 이제 사인 간에 이제 어떤 이해관계라든지 뭔가 이제 금전적이나 이런 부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선생님, 이 공무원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 알잖아요.
네, 근데 저희가
내 팀장님의 고모 할머니를 해줄 수 있는 거잖아요. 나랑 직접 이해관계가 없더라도. 그러면은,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일단은 선생님 저희가 수사기관이 아니라서 그렇게 정확하게 이제 뭐 이게 이제 수사나 뭐 이런 걸 할 때 이제 사람들 조사를 할 때 공무원 조사를 할 때도 저희가 강압할 수 있는 부분은 없어요. 근데 저희가 판단했을 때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나간 거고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계속 그렇게 반박을 하실 거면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선생님께서 다른 이제 구제 절차를 통해서 이제 구제를 받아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니요, 왜냐하면은 제가 힘들게 국민신문고에 민원 넣는 것도 저도 쉬운 일 아니고, 저도 어렵게, 제가 지금 궁금한 거는, 어쨌든 저도 신문고 이렇게 넣는 거 쉬운 일 아닌데, 만약에 판단 기준이 휴경지 하나에 5명이 연달아서 계속해서 허위 보고를 해줬는데, 이거에 고의성이 없다는 그 판단을 한다면, 그 판단 기준이 뭔지는 알아야, 그러면 제가 신문고를 넣는 게 무의미한 일인지 의미가 있는 일인지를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선생님, 저희가 그때 당시에 이제 공무원 담당자들 조사했을 결과 고의성이 판단되지 않았고요.
네.
지금 계속해서 이제 같은 답변을 선생님한테 드리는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저희는 일단은 저는 일단 이렇게 결론을 내렸어요. 선생님께서는 이제 뭐 5명이 이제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이제 계속 허위 보고를 했고 엎어주기식을 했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 답변의 기준, 그러니까 그 결론에 도달한 그 기준이나 그런 걸 여쭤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거는?
그렇지 않을 결론에 도달할 이유가 없으니까요.
그렇지 않을 결론에 도달할 이유가 없다고요?
네, 선생님께서 지금 주장하시는 그 주장에 대해서 반박할 수 있는 결론에 대해서도 명확하지가 않으니까요. 이게 고의성이 있다라고 선생님 계속 말씀을 하셔서 고의성으로 계속 말씀을 하시는데 쪽으로는 계속 이 얘기에 대해서 선생님하고 저하고 다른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얘기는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마무리해야 되는 건 알겠는데, 근데 왜 제가 무슨 잘못이 있어서 저한테 이렇게 악의적이시죠?
제가 선생님이 원하시는 답변을 드리지 못한다고 해서 제가 선생님한테 악의적인 건 아니잖아요.
아니요. 제가 원하는 답변을 안 준다고 해서 악의적인 게 아니라 그 과정에 대한 설명을 일부러 납득할 수 없게 하잖아요. 그냥 내 판단이 그랬다. 네 판단이 그러면 너는 떠들어라. 지금 이런 식인 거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왜 이렇게 했는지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실태 대상 농지가 매년 평균 716건 정도로 가중하고 그리고 담당자 업무가 실태조사 업무에 한정돼 있지 않고
네.
이런 부분들이 있고 이제 이 부분들 자체가 이제 고의적인 행정 처리로 보이지 않는 점 등을 고려해서 이제 주의 촉구 처분을 한 거예요.
왜 페널티가 없냐에 대한 답변은 이제 결국 마지막 문장인데요. 해당 공무원의 업무 과다를 인정해서 조사관 직권으로 무죄를 때렸습니다. 바쁘면 보고서를 거짓말로 작성해도 되나? 행정기관의 감사실이 이제 그 행위의, 그러니까 이 감사실은 어쨌든 이제 행정기관에 소속해 있는데 그 행위의 원인을 왜 따집니까? 행위 자체를 따져야죠. 그러니까 공무원으로서 공직윤리에 어긋났는지 또 수사가 필요한지를 따지는 게 감사실 역할인 걸로 압니다. 왜 그랬는지 또 이 공무원들이 그걸 해주고 뭘 받았는지 이거는 수사기관이 할 일이죠. 다른 건 일단 차치하고요. 이제 공개적으로 반박을 하겠습니다. 그러겠다고 이제 담당자 분께도 이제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고의성이 없다는 판단의 근거가 중앙탄면은 조사할 농지가 많고 담당자들 업무가 과중하다. 이제 뭐 결론적으로 이건데 이건 조사가 아니라 아, 니네 힘들구나 하면서 그냥 봐준 거죠. 살인사건이 나면 조사관은 기계적으로 범인을 특정합니다. 그러니까 범인이 어릴 때 뭐 부모님을 잃고 외롭게 성장해서 뭐 사람 하나 죽일만 했구나. 이런 식으로 조사관 마음대로 상황을 해석해서 면죄부를 줄 수 있나요? 조사권이 있는 거지 자의적으로 판단해서 봐줄 수 있는 권리는 없습니다. 근데 충주시청은 담당자들한테 이렇게 많은 권한을 주나요? 아, 이제 그나마 업무가 과중해서라는 주장은 그나마 사실이기라도 할까. 그 충주시는 매입한 지 5년만 지나도 휴경지 조사를 안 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매년 조사할 농지가 700필지가 넘는다. 그러면 중앙탄면은 농지 거래가 이렇게 활발한가요? 그러니까 1년에 최소 150건 이상의 농지 매매가 이루어진다는 건데, 중앙탄면의 농지가 700개라는 건지 조사 대상 농지, 그러니까 즉 거래한 지 5년 미만의 농지가 그렇다는 건지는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웃긴 건요. 조사 대상 농지가 700개라고 쳐요. 그러니까 700 이러니까 엄청 많은 것 같죠. 근데 휴경지가 뭐 드래곤볼이나 사혼의 구슬처럼 전국 각지에 흩어 있는 게 아닙니다. 작은 면 안에 있어요. 중앙탄면이 그렇게 크지도 않고 또 많은 면적을 신도시가 차지하고 있거든요. 더구나 이제 휴경지는 위성사진으로 적발한다면서요. 내 밭도 처음에 위성사진 보고 적발했다고 이 사람들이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700이라는 숫자로 사람 현혹하지 마세요. 일일이 찾아다니는 게 아니라 위성사진으로 1차 판독하고 또 휴경지로 보이면 가서 확인하면 되는 거잖아요. 이게 그렇게 뭐 넓은 면적에 따로따로 다 흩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거 조사하자고 국민 혈세로 해마다 조사원을 뽑는다고 합니다. 독자님들은 이런 거 알고 계셨어요? 그러면 담당자가 있고 조사원까지 있는데 왜 조사는 그렇게 엉망진창인가요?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조사원은 어떤 과정으로 어떻게 뽑는지, 또 활동에 대한 기록은 있는지. 근데 활동 기록이 없대요. 그럼 조사원이 참관하거나 적발하거나 이런 서류에 조사원의 이름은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 정말 활동을 했는지 뭘로 증명하고 조사를 잘못했을 때 누가 책임지나요? 아니, 그 국민 혈세로 뽑는 <laughs> 인력에 이런 게 가능한가? 그래서 어쨌든 이제 담당 공무원 그리고 이제 조사원까지 해도 1년에 단 한 번 그 필지 조사하는 거를 이제 못했다는 거죠. 700개라서. 근데 사실 제대로 안 하잖아요. 여기 실정을 잘 아는 저는 공무원들의 업무량이 과도하다는 말 자체부터 동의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 업무량이 많아도 그걸 이유로 허위 보고서를 용납하는 회사가 세상에 있어요? 진짜 이런 직장을 경험하신 분 있으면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학우압리 사건도 그냥 덮겠다는 거잖아요. 비리가 관행이니까. 그러니까 충주시가 지금까지 망하지 않은 거는 오로지 딱 하나, 국민 등에 빨대를 꽂아서 계속 수혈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은 이제 민원인인, 그러니까 저에 대한 도덕적인 문제를 얘기할게요. 저는 이걸 단순 누락으로 처리한 줄도 모르고 페널티가 약하다고 이제 생각을 했어요. 제가 그렇게 오인하게끔 유도 혹은 이제 방치를 했습니다. 아닌가요? 처음부터 명확하게 저한테 인지를 시켰는데 제가 혼자서 착각한 건가요? 허가 민원과 담당자도 제가 항의를 하는 동안에 이게 단순 누락으로 처리돼서 그렇다는 한마디만 하면 제가 사실을 즉시 인지할 수 있었어요. 근데 끝까지 이 사실을 함구했습니다. 충주시청 감사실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계속 따지면 이제 같은 말을 반복하는 이제 진상으로 몰아가는 거죠. 구독자님들이 없었으면 저는 이번에도 혼자 미친년 되고 그냥 끝났어요. 이 사건도 이제 충주시청 공무원들은 또 모여서 저를 성토하겠죠. 근데 이거는 충주시 공무원들의 인지체계가 잘못된 거고 도덕 수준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제 탓이 아니에요. 제발 좀 생각 좀 잘 하세요. 그러니까 충주에서는 공무원의 거짓말에 잘 속거나 회유가 잘 돼야 착한 시민인데 그렇지 못해서 저도 힘듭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얘기, 이거 보복인가 싶은 거. 이 마을의 비리 사건으로 인해서 앞으로 예산을 신중하게 주겠다는 말을 들었어요. 이게 사실이면 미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비리를 저지른 건 이장하고 공무원들인데 그 사람들은 멀쩡하게 빼돌리고 죄 없는 마을에 페널티를 물리겠다는 거잖아요.
이 사람이 마을이 미워서는 아니겠죠. 궁극적인 목표는 저죠. 제 영상으로 인해서 마을이 피해를 입었다. 이렇게 판을 짜고 싶은 거 아닌가요? 길막 고소장에 제가 공무원들을 괴롭힌다는 뉘앙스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번 소송은 비리를 들추는 것에 대해서 제동을 걸려는 목적도 있나? 이제 이런 의심이 조금 있었는데 공무원들이 여기 화답이라도 하듯이 길막이 사라진 마을의 예산을 줄인다? 그러면 현재 이장님이 길막만큼 예산을 못 받으면 주민들은 아, 길막이가 더 유능했구나 이렇게 생각하겠네요. 거기다 더해서 이제 사월이가 들쑤셔서 마을에 피해만 오는구나 이제 이렇게. 길막은 이제 자기로 인한 피해자가 그 사실을 저한테 말했거나 아니면 그냥 제가 묻는 말에 대답만 해줘도 그 사람들을 싸그리 고소했습니다. 거기에 이제 충주시는 마을의 돈줄을 조이면서 그게 제 탓인 걸로 인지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이면. 그래서 제 영상 때문에 예산 심의에 신중하겠다. 그러면 길막 임기 동안에 이상하게 지급된 예산은 많았습니다. 근데 지들끼리 그 짓 해놓고 누구 맘대로 갑자기 신중해집니까? 그럴 만큼 길막 포함해서 담당 공무원들이 납득할 만큼의 처벌을 받았으면 뭐 좀 뭐 용납 아니 뭐 이해할 수도 있죠. 근데 이런 식으로 자기들 잘못은 다 덮어버리면서 이제 원망의 화살이 저한테 쏟아지게 하고 이제 저를 고립시키겠다는 건가요? 그러니까 그런다고 해서 저를 탓할 사람들이면 뭐 공무원하고 다를 바가 없으니까 저도 배려할 이유는 없어요. 근데 그거는 상관이 없는데 이게 이제 공무원들의 꼼수라면 이제 그 부분은 용납할 수 없으니까 이게 정말 사실인지 다음 주에 이장님한테도 확인해보고 또 중앙땅 면사무소에 직접 가서 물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마을에 지급되는 예산, 또 사업 신청이 승인되는 비율 이런 걸 길막 이장 때랑 이제 비교해 볼게요. 정말로 이제 그때에 비해서 심의 기준이 달라졌거나 예산이 축소된 게 사실인지 이제 알아보고 사실이면 그 이유가 뭔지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결과를 만든 그 비리 당사자는 어떤 징계를 받았는지를 확인할게요. 충분한, 그러니까 누구든지 납득할 수 있을 만큼 투명한 조사가 이루어지고 그 당사자들이 그럴 만큼의 또 징계를 받아야 그 이후에 이제 어떤 뭐 그 행동도 뭐 명분을 갖게 되는 거죠. 뭐 이거저거 다 건너뛰고 뭐 비리 당사자들은 다 면피시켜주고 설마 그 페널티를 마을에만 주겠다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산이 합리적으로 지급돼야죠. 그거는 당연한데 그동안 마을 주민들이 깽판 쳤나요? 제가 깽판 쳤나요?
비리는 자기들이 저질러 놓고 그 당사자들이 이제 와서 저를 핑계로 돈줄을 조인다? 그것도 진짜 치사하게 가장 치명적인 부분을 이렇게 들고 나와서 또 이런 뉘앙스를 흘리는 의도가 일단 그 다음 주에 확인하고 이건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잘못 들은 거면 좋겠어요. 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